무쌍이라서 원래 그런가 보다 했다. 막 눌리고 컬이 안 올라가도요. 제가 십삼 년 동안 수많은 무쌍 고객분들을 만나왔는데요. 펌을 하면 예쁜 무쌍인지 아닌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무쌍의 컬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무쌍 눈매에 속눈썹 펌 시술하는 영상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무쌍펌 예쁘게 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홍대 이지살롱의 박원장입니다. 제가 맥북을 쓰다가 아이맥으로 바꾸면서 카메라 시선이 너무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화면을 두 개를 보고 있는데요. 이쪽에 있는 화면을 그냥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쌍 고객분들이 진짜 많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더라고요. 무쌍펌 잘하는 곳 찾아보려고 검색을 엄청 했어요. 그런데 무쌍펌 잘하는 샵 찾기가 너무 힘들던데요. 아니, 무쌍펌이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기가 어려운 거죠? 펌이 예쁘게 나오는 무쌍, 예쁘게 안 나오는 무쌍, 그 구별하는 방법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우선 무쌍의 속눈썹 펌 시술한 사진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진은 전부 무쌍 눈매의 속눈썹 펌을 한 시술 사진인데요. 무쌍 눈매도 이렇게 예쁘게 펌이 나오는데 나는 이렇게 안 나오던데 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영상 잘 찾아오셨습니다. 그 원인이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애초에 펌을 해도 드라마틱하게 안 나오는 무쌍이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무쌍에 맞는 컬을 아직 못 찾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쌍펌 예쁘게 나오는 눈인지 아닌지를 먼저 알아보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무쌍 눈매인데 다음 중에 일 번인지 이 번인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첫 번째, 눈을 떴을 때 속눈썹이 숨을 거 다 숨고요. 길이감이 남아있다. 두 번째, 눈을 떴을 때 속눈썹이 거의 다 숨는 깊은 무쌍이다. 아니면 뭐 짧아서 다 숨어버리는 무쌍이다. 둘 중에 어떤 무쌍 눈매가 펌이 잘 나올까요? 당연히 일 번인데요. 일 번인지 이 번인지는요, 그냥 정면으로 봐서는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정면에서는 이게 좀 잘 안 보이거든요. 옆모습을 사진으로 찍으시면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평소에 눈 뜨는 힘 정도로 눈을 뜨시고요. 이때 너무 부릅떠도 안 되고 그냥 너무 루즈하게 떠도 안 됩니다. 이마로 눈 뜨셔도 안 되고요. 그리고 사진을 찍을 건데요. 선명하게 나올 수 있도록 정면 카메라가 아니라 이렇게 후면 카메라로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사진을 찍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감았다 뜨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눈매를 공부하고 있는 펌리니 선생님이 보고 계시다면 이 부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정면에서는 눈을 떴었을 때 속눈썹이 남아있는 길이감 확인이 조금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옆모습을 한번 보시는 거예요. 무쌍 눈매이기 때문에 눈을 떴을 때 속눈썹이 눈꺼풀에 덮일 거예요. 덮이는 부분은 덮이겠지만 덮일 거 다 덮이고 남아있는 길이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남아있는 길이 보이시죠? 요 남아있는 길이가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덮을 거 다 덮고 나와있는 길이는 당연히 예쁘게 올리실 수 있는 거예요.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속눈썹 길이감이 짧진 않죠. 길이감이 길어요. 긴데 눈을 뜨니까 한 반 정도는 안쪽으로 쏙 들어가고 나머지 길이감이 있긴 있죠. 이 남아있는 길이감만큼은 예쁘게 올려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델분의 before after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속눈썹의 존재감이 완전히 달라졌죠. before 사진에서는 속눈썹의 존재감이 보이지가 않는데요. 애프터 사진 보니까 속눈썹이 위쪽으로 예쁘게 올라간 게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두 개가 애프터 사진입니다. 다른 분 사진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 사진에 보이는 이 모델분 같은 경우에도요, 정면에서 봤었을 때는 어, 정말 속눈썹이 예쁘게 올라갈까 싶을 정도로 속눈썹의 존재감이 거의 잘 안 보이죠. 그런데 옆모습에서 봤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속눈썹이 숨을 거 다 숨고도 남아있는 길이감이 조금 확인이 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결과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before after 차이가 정말 많이 나죠. 이렇게 무쌍 눈매도 속눈썹을 예쁘게 올리실 수가 있는데요. 컬을 잘못 선택하면 또 망하는 게 무쌍이거든요. 그렇다면 무쌍이신 분들은 어떤 컬을 하면 좋은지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빵 로드가 없어도요, 로드의 이런 형태를 보고 고르시면 되거든요. 무쌍 눈매 고객분들은 거의 다 바짝 해달라고 하시거든요. 덮이는 눈매에 바짝 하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뿌리부터 바짝 나오는 이런 로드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생긴 로드는 속눈썹의 뿌리부터 컬을 올려주잖아요. 이렇게요. 바로 컬이 올라가죠. 그런데 덮이는 눈매는요, 이 무쌍 눈매는요, 속눈썹의 길이 중에 일정 부분을 눈꺼풀이 와서 내려와서 덮을 거예요. 속눈썹 길이감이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눈꺼풀이 와서 이렇게 덮을 겁니다. 뭐 더 많이 덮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눈꺼풀이 와서 덮을 건데요. 이런 로드를 사용해서 그냥 뿌리부터 바짝 올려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는 속눈썹이랑 누르려는 눈꺼풀이랑 싸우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아래에 있는 사진처럼 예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다 눕게 됩니다. 화면 잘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로드 말고요. 로드의 하단이 좀 두꺼운 로드를 좀 써주셔야 돼요. 그 의미는 뭐냐면 어느 정도의 컬을 안 만들어서 눈꺼풀이 와서 덮는 구간을 편안하게 그냥 덮게 놔두고요. 컬은 그 이후부터 올린다라는 거거든요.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이 피부와 닿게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컬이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하단이 뚱뚱하려면 올라가지 않고 앞쪽으로 조금 나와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L컬 로드도 있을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C컬이라고도 많이 부르시죠? 이렇게 둥근 느낌의 로드가 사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굳이 조금 구분을 한다면요. 이 L컬 로드 같은 경우에는 눈두덩이에 살이 조금 많지 않으면 L컬 로드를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눈두덩이에 살이 좀 있으시다 라고 하면은 C컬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한 가지만 더 덧붙인다면 너무 동그랗게 안 말리는 게 좋기는 합니다. 동그랗게 말려서 눈두덩이를 찌를 수도 있으니까요. 예를 들면 이런 방향으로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무쌍 이렇게만 딱 정하지 말고요. 눈꺼풀에 속눈썹이 덮이는 눈이면 속쌍꺼풀도요. 이런 로드를 좀 써주시면 좋아요. 어차피 속쌍꺼풀 같은 경우에도 눈꺼풀에 덮이는 눈매 많잖아요. 그럴 때도 이런 로드를 한번 적용을 해보시는 거죠. 지금 사진에 보이는 무쌍 눈매 속눈썹 펌이 다 식빵 로드로 펌을 한 케이스인데요. 식빵 로드의 단면이 딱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하단이 뚱뚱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지 않고 조금 위쪽으로 뻗게끔 디자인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무쌍 눈매분들 로드를 선택할 때요, 조금 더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요. 무쌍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요, 너무 많은 걸 계산하기보다는 이렇게 로드 아래가 하단이 뚱뚱한 거 쓴다는 것만 알아도요, 무쌍같이 덮이는 눈매 성공 확률이 엄청 올라가실 거예요. 혹시 속눈썹 펌을 배우고 계신 선생님이시라면 무쌍에 무슨 로드 쓰라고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아, 그래서 무쌍 눈매는 C컬을 써라, L컬을 써라 그랬구나. 로드의 하단이 뚱뚱해야 돼서 그런 거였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실 여기서 너무 중요한 게 하나 더 있기는 합니다. 이게 C컬이라고 똑같이 불러도요, 어떤 C컬은 하단이 안 뚱뚱하고 바로 올라가니까요, 그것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C컬이든 L컬이든 알파벳으로 이름을 붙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로드의 단면 형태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로드가 펌킨 로드라고도 부르고 뭐 홍시 로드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것도 C컬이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무쌍 눈매에 추천을 하진 않아요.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었냐면 눈을 떴을 때 숨을 거 다 숨고 남아있는 길이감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제가 사진을 한 분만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사진의 모델분은 어떤가요? 눈을 감았을 때는 이렇게 길이감이 있어요. 짧지 않을 편이세요. 그런데 눈을 떠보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눈꺼풀에 말려 들어가 버렸어요. 남아있는 길이감이 정말 거의 없죠. 숨을 거 다 숨고요. 이 정도만 남는다면 속눈썹 펌으로 가능할까요? 만약에 쌍테를 붙이시거나 아니면 나 작은 차에만 있어도 좋다라고 하면 뭐 이런 눈매 경우도 당연히 가능은 합니다만 저는 펌으로는 드라마틱한 결과는 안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이 번 케이스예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이 번 케이스라고 하더라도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숨는 무쌍도 속눈썹 진짜 예쁘게 올릴 수 있거든요. 그 방법도 이따가 나올 건데요. 원장님들이 식빵 로드를요, 펌 포인트 연장이나 아니면 무쌍 눈매 하실 때 진짜 많이 쓰시잖아요. 일반적인 눈매도 많이 쓰시지만, 그런데 이렇게 속눈썹이 눈꺼풀에 다 숨는 눈매의 경우에 식빵으로 꺼낼 수 있냐, 무슨 로드를 써야 속눈썹이 앞으로 나오냐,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 속눈썹 펌은요, 가짜 속눈썹을 붙이는 연장이 아닙니다. 그죠? 내 속눈썹의 길이는 그대로인 채로 컬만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펌을 하면 속눈썹이 길어 보여요. 이거는요, 물리적으로 속눈썹이 길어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뻗거나 아니면 아래로 처져 있는 이 속눈썹은 존재감이 거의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위쪽으로 올려서 속눈썹의 존재감을 부각시켜주는 것 뿐입니다. 그런데 펌을 하기 전에 눈을 뜬 상태를 보니까 속눈썹이 다 숨어요. 펌하기 전에도 눈꺼풀에 다 숨어 있는데 펌을 한다고 해서 속눈썹이 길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속눈썹이 밖으로 빠져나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다 숨는 케이스다 그러면 저는 두 가지 방향을 제시를 해드리는데요. 첫 번째로는 속눈썹의 존재감을 즉각적으로 확실하게 살리는 방법으로는 펌보다는 속눈썹 연장을 추천을 해드려요. 저는 지금은 속눈썹 연장 시술은 하지 않고 있지만 저는 연장도 꽤 오래 했거든요. 이런 눈매에는 펌보다는 연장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연장 말고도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영양제를 바르시면 되는데요. 제가 홍대에 있으니까 일본인 고객분들도 정말 많이 오시거든요. 제가 만난 일본 고객분들은요, 이 영양제를 이미 거의 다 바르시더라고요. 효과가 좋아서 우리나라에서도 아시는 분들 이미 너무 많죠. 그 영양제가 뭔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하나 넣어드릴게요. 채팅 주시면 어떤 제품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영양제는 저한테 구매를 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다니시는 샵 원장님한테 물어보시면 그 원장님이 아마도 상담을 잘 해주실 거예요. 이 영양제를 발라서 속눈썹을 길게 만들어서 펌을 하시는 방법을 저는 좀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속눈썹이 눈꺼풀에 거의 다 숨어있는 분들도 있지만요. 보통은 아 그냥 조금 아쉬운 경우가 많아요. 아 조금만 더 길면 좋겠다. 그럼 더 예쁘게 잘 보일 텐데. 그럴 때도 뭐 펌 포인트 연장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영양제 발라서 길러서 펌을 하시면 진짜 정말 드라마틱하게 바뀝니다. 확실해요. 제 인스타에 무쌍 눈매 사진이나 영상 보시고 무쌍 고객분들이 진짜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정말 자주 듣는 이야기가 뭐냐면요. 무쌍이라서 원래 그런가 보다 했다. 막 눌리고 컬이 안 올라가도요. 그런데 샵에 오셔서 펌을 해보시고 이렇게 예쁘게 올라간 거 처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무쌍 눈매지만 예쁘게 나올 수 있는데요. 무쌍 잘하는 샵을 아직 못 찾으셨던 거예요. 무쌍이신 분들은 한두 번 해보고 어, 펌 나한테 아닌가? 이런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내가 그래도 밖으로 보이는 길이감이 있다. 그런 편이다 라고 하시면 무쌍펌 맛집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인스타에서 무쌍 속눈썹펌 검색하셔서 사진이랑 릴스만 검색하셔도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나 너무 귀찮은데? 그러면 홍대 이지살롱으로 예약. 오늘 영상은요, 고객분들의 고민이기도 하시지만요, 제가 수업을 할 때나 식빵로드 사용하시는 원장님들한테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로 무쌍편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쌍눈매 고객분들 만나시면 바짝 해달라고 해도 바짝이라는 말에 매몰되어 있으시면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덮인 눈매에 뿌리부터 바짝 올리면 어차피 속눈썹 다 눌리잖아요. 그냥 하단이 뚱뚱한 로드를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바짝 잘 나옵니다. 음, 제가 속눈썹펌 수업에서도요, 무쌍에 무슨 로드를 써라 이렇게 로드를 정해드리진 않아요. 당연히 물론 정해드리긴 하는데요. 우선 원리부터 알려드립니다. 눈매를 보고요. 로드 정도는요, 혼자서 착착 골라서 하셔야 되는데요. 신상 로드 나오면 이건 어디다 써야 되나요? 막 이런 거 물어보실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눈매에 쓰면 좋을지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 성장이 가능하니까요. 오늘 이렇게 눈꺼풀이 속눈썹을 덮으면서 참견하는 눈매는 로드의 하단이 뚱뚱한 로드, 하단이 두꺼운 로드로 잘 선택하셔서 예쁜 속눈썹펌 해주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무쌍 눈매의 하단이 뚱뚱한 로드로 시술한 과정은요, 영상 맨 마지막에 나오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유튜브 채널은요, 속눈썹펌 중에서도 눈매와 로드에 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제가 시술이랑 수업을 정말 많이 해보니까요, 경력이 많으신 원장님들도 가장 어려워서 저를 찾아오시는 부분이 여기더라고요. 사람마다 다 다른 눈매를 보고 로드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을 안 갖고 계시면 진짜 헷갈리고요. 매번 컬이 다르게 나오잖아요. 십 년 이상 속눈썹 딱 하나만 시술한 저의 노하우를 빠르게 캐치해서 적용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누르시면 되고요. 다음에도 속눈썹 예쁘게 만드는 그 꿀정보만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